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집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옆집 정원이 보이거든요. 옆집 정원에 넘어가서 꽃이 피어있는 아이들 월동 고생스럽게 했는데 그 아이들 모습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함께 하시죠. 이웃집 마님 벌써 나와 계시네요. 영상 찍으러 넘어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웃집에 넘어왔습니다. 이웃집에 꽃이 활짝 피었어요. 특히 마가레, 목마가레.
맞아요. 목마가래. 동백이랑.
이렇게 보세요.
네.
일단 꽃 잡아가면서 이렇게 몇 년째 겨울 월동을 보내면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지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애니시다부터 갈까요?
그러니까
애니시다예요. 멀리서 한번 잡아줄게요. 멀리서 잡고 가까이서. 이 아이가 7년.
7년 됐어요. 7년 됐고
7년 동안 지금 겨울 월동을 하고 있어요. 이 아이는.
못 모를 때 사서 목대가 안 예뻐서 열리지로 묶은 거예요, 제가.
아, 지금 묶은 거예요?
묶어서 붙었어요, 지금.
아, 진짜?
네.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국 있죠.
이렇게 붙였네.
네.
두 개로 이렇게 크고 있었는데.
붙었을지 모르겠다. 네. 이게 쪼개고 싶었는데 쪼개면 죽을 것 같아서 그냥 붙여버렸어요.
아.
한 요거는 한 계절만 묶어놔도 붙긴 해요. 되고.
이렇게 붙여도 여러분 키워도 되는 것 같아요. 올해 저는 2월 달에 죽었어요.
아, 왜요?
잘 견뎠는데 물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저면관수로 무조건.
아, 그래서 말라서 죽은 것 같아요.
<laughs>
하원 가서 예쁘게 이제 사가지고 올 거예요.
어디가 제일 예쁘냐면 애니시다는 남사에 가면 모화가 있어요. 거기가 애니시다는 제일 예뻐요.
자, 남사에 있는 모아 하온인가?
모화 화원인가? 농원인가? 모화라고 일단 있어요.
거기가 애니시다가 예쁘다고 합니다.
진짜 예뻐요, 그지가.
가까우신 분들은 가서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마가렛 보여드리기 전에 이 집도 동백이.
지금 다 많이 떨어졌는데 장미 동백.
<gasps> 장미 동백이에요.
얘는 우리나라 동백인 줄 알고 샀는데 아니더라.
여기는 겹이네.
그리고 얘는 희한하게 2년에 한 번씩 펴요.
아, 2년에 한 번씩? 아이는 계속 보고 있어도 보니까 조금 키가 큰 것 같네. 내가 몇 년 전부터 봤지만.
얘 요만할 때 와서 6년 키운 거예요. 희한하게 작게 돼요, 지금 얘는.
근데 이 꽃 색깔이 참 예쁜 아이잖아.
예쁜데 꽃이 너무 작게 펴요. 왜 이러지? 모종이 부족한가?
원래 처음부터 작게 폈나?
아니, 컸어요.
아, 한번 쫙 잘라줘도 괜찮을 것 같네.
네, 요 정도는 좀 줘야지. 그리고
그래도 이렇게 월동을 시켰다는 게 감동이네.
얘는
이건 겹이다. 우리 집 같이 샀었던 시기였던 거, 작년 봄에.
맞아요. 영숙 언니도
약간 잎도 약한 것 같고, 이 아이네. 그래도 꽃 예쁜 거 봐봐.
약간 국화 같은 느낌이. 좀 여름에도 반그늘에 놔두면은 꽃은 조금씩 계속 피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상시적으로 계속 꽃을 올리니까 겨울에 잘만 살리면 1년 내내 이렇게 계속 계속 꽃을 보는 아이.
네. 너무 뜨겁지만 않으면. 아, 진짜 꽃 늦게 보죠. 네.
로즈마리는 꽃이 폈네요.
얘도 7년 된 아이인데 7년 중 하나 얘는.
네. 7년.
근데 꽃이 그렇게 안 피더니 작년부터 피기 시작해서 올해는 좀 많이 폈어요.
우리 집도 잘 버티었어. 이거 꽃 피었으면 좋겠다.
가지치기를 못 해줘가지고 엉망이 된 아이. 야생 그대로.
계란 후라이 같은 아이.
맞아요.
계란꽃, 마가렛, 샤스타, 데이지. 그래도 이렇게 잘 버티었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려고?
목질한 됐는데 이렇게 잘라버릴 거예요.
응. 이 아이도 예쁘다.
근데 꽃이 이상하게 이렇게 칠렐레 빨리. <laughs>
지금 그 온실에 있었으니까 많이 봤을 수도 있지.
해를 많이 봐서 밑에 하엽대부터 떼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또 피면은 또 예쁘죠. 이 아이는 작년에 들여왔나?
보니까 작년에 들어와가지고 얘는 1년밖에 안 됐어요.
여기는 마가렛이 많아요. 저희 집은 아직 화분 꺼내지도 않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요 정도 날씨는 다 버티더라고요. 상층.
마가렛이 겨울에 강해. 추위에 강합니다. 영하까지도 버티는 것 같아요. 이제 더 떨어지면 이제 애들이 간당간당 하는데,
이제 가긴 하더라고. 딱 영하까지만 버티더라고. 원래 색깔이 바뀌는 투톤인데 얘가 해를 너무 많이 봐서 투톤이 없어졌어요.
그 투톤 아이인가?
네, 투톤이에요.
우리가 그때 샀었던?
맞아.
아, 이 아이가 원래는 투톤이었는데 제가 사진 옆에 올려놓을게요.
해를.
원래 투톤인데 분홍가도 보이는.
맞아요. 근데 해를 너무 받으니까.
근데 이 색깔도 오묘하고 예쁜데?
근데 원래 투톤이 더 예쁜데 투톤이 아예 없어요. 약간 위치를 바꿔야겠어. 해를 좀 덜 보는 쪽으로.
덜 보는 쪽으로?
네. 색깔이 바라는 것처럼 빠져버리더라고요.
아, 햇볕 많이 보니까. 아, 예쁘다.
여러분 율마도 삽목하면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3년 됐는데 요만했던 게 이만해졌어.
저희 집 율마 살렸어요.
<laughs>
올 겨울 처음으로.
율마 이뻐.
감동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딱 특징 하나 잡았어요. 물을 좋아합니다. 정말 물 좋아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손으로 따줘야지 율마가 이쁘게 동그랗게 자라요. 절대 가위로 자르면 안 돼요.
손으로?
손으로 따줘야 돼요. 가위로 자르면 이렇게 돼버려요. 상해요.
가위로 자르면 상하고 반듯하게 올라가고.
네. 무조건
저희 집 정원에서 이렇게 딱 앉아서 봤을 때 투톤 아이도 보이고 여기 붉은색 아이도 보이고. 진짜 잘 컸네.
수형도 여기도 이거 동그랗게 했었는데 아유, 약 치시는 분이 부러뜨려가지고
우리 동네에 <laughs> 약 치신 분들이 좀 세력이 세죠. 한 달에 한 번씩 치는데 그때 물줄기, 그 약줄기가 세요. 그래서 그거 친다 그러면 드리고 약간 긴장합니다.
다 쓰러져요. 네.
그래서 지키고 있다가 저기는 조금 이제 말을 하면 되죠.
아니 얘는
유리오프스. 얘네들은 지금 일찍 올라와서 예쁘네. 한 3년?
3년 됐어요.
애는 3년. 와. 근데 수영 예쁘다.
어쩌다 보니 많이 잘라냈어. 수형 잡는다고. 얘도 정말 애기였는데 요만했는데 목질화 시키고 된 거죠.
그러니까. 나도 좀 길게 뻗쳐도 예쁠 것 같긴 하네. 너무 길어서 배기 싫어갖고 잘랐거든.
나쁘진 않아요. 맞아. 저도 그래서 몇 개는 자르긴 했어요.
아, 여러분 길게 뻗쳐도 예쁘네.
한 거지.
왜냐면 목질화가 되니까 안정된가.
나쁘진 않아요. 유리오프스는 길어도 이쁜 것 같아요.
만약에 좀 안정감이 없다 그러면 차라리 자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잘라서 처음부터 다
다시 처음부터 키워서 이렇게 예쁘게 잡는 게 낫죠.
잡는 게 낫죠. 응.
보라.
얘는 지금 4년 된 아이.
그러니까.
정말 편한 게 물만 잘 주면 돼요.
이 아이는 하원 가니까 좀 비싼 류에 해당되는 아이. 키우기도 쉽고.
진짜 물 좋아요. 얘도 무조건 저면관수로. 그리고 정말 가지가 미친 듯이 뻗쳐나와서 얘는 내가 진짜 엄청 잘랐는데도 진짜 안 잘랐으면 이만해졌을 거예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얘는 3층에서 꽃이 다 피고 와서 천리향.
천리야.
향 진짜 좋은 거예요.
<gasps> 이거 멀리서 보면 예쁘죠? 되게 예뻐.
초록초록초록.
여기 두 개 이렇게 보고, 여기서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해당화 여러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수소해당화 진짜 꽃이 이쁘거든요.
이게 해당아?
해당화. 얘도 이제 다음 주에 터질 거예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앙상해 보이지만 꽃이 소복하게 펴요.
그래요. 다음 주, 여기 이제 또 화분 분갈이해서 엄청 드릴 건데 한번 또 다시 한번 찍죠 뭐.
그죠?
근데 지금 이웃집에 건너가서 꽃 영상 찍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꽃 잘 봤어요.
즐거웠습니다. 꽃자랑 좋아.
<laughs>
<laughs> 자랑하는 거 짱 좋아.
자랑하는 거 짱 좋아.
네, 완전 좋아.
우리 마을의 자랑입니다.
그럼 꽃자랑은 못 참지.
<laughs> 저희도 아직 꽃자락은 못하고 있는데 조금 더 이제 다음 주 이후에 제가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주말부터 시작해서 남편을 열심히 갈궈서 이제 쪼아서 저희 하원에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준비 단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쪼아서. <laughs> 달달달 볶아서. 밥.
저희 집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웃을 먼저.
안녕.
네, 동네 자랑입니다.
즐거웠습니다.
너무 예쁘죠? 야!
<laughs> 안녕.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남편을 갈궈서, 아, 좋은 표현이 없냐? <laughs>
아니지. 함부로 갈지 않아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세요.
아, 잠깐만.
<laughs>